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이감성 다육이에요. 어, 굉장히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음, 명절 인사도 영상을 안 올리다 보니까 제대로 드리지도 못했어요. 명절들 잘 보내시고, 사실 징검다리 그 연휴, 어, 이제, 예, 어제로써 다 끝을 내고 이제 오늘 새로운 일상으로 돌아오는 날이죠. 오늘이 시월 십일일, 예, 화요일입니다. 아, 화요일 아침, 아, 우리 아이들, 예, 정말로 <laughs> 제대로 봐주지도 못했던 우리 아이들 오늘 영상에 한번 담아봅니다. 어, 제가 영상을 너무 안 올리다 보니까, 어, 우리 유치님들께서 아이, 초이감성님 무슨 일 있나? 아, 왜 영상을 안 올리냐고, 어, 자꾸만, 음, 물어보시더라고요. 사실 영상은 안 올렸지만 쇼츠는 간간히 좀 올렸어요. 어, 요즘 쇼츠마저도 안 올리면 <laughs> 너무 단절하고 사는 것 같아서, 아, 쇼츠는 이제 올리고 있었는데, 아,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셨어요. 아, 걱정했었다고, 무슨 일이 있었냐고. 어, 그래서, 음, 사실 뭐 영상으로 이런 이야기 하는 거는 좀 그렇지만, 아, 제가 전에도 한번 영상 찍으면서 <clears throat> 아, 엄마가 많이 아프시다는 이야기를 했- 했었어요. 어, 근데 <clears throat> 엄마가 굉장히 많이 안 좋으세요. 그래서 지금 그 병원에 한 두 달 정도, 어, 입원해 지금 계시거든요. 아, 근데, 어, 워낙에 또 고령이고, 음, 기저질환도 많다 보니까 그 진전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더 어떻게 병원에 있으면서 더 나빠지면 나빠졌지 좋아지진 않더라고요. 이제 그 연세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 그 못 이겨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 고대병원에 계시는데 그 병원 측에서도, 어, 그러더라고요. 우리에게, 에, 동생들하고 저에게 다 우리 가족들에게 이제 그 보호자들에게 오라 그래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가족분들은 최선을 다하셨다. 어쩔 수가 없다. 이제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어, 편안한 마음을 가지라. 저, 우리들에게 그러더라고요. 어, 그, 그거는 뭐 그냥 엄마가 <laughs> 워낙에 그 약도 잘 안 듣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아, 이런 말 하려니까 참 그러네요. 음, 그냥 편안하게 모시고, 어, 있다가 이제 돌아가실 때까지 편안하게 해드려라, 이제 이런 뜻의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도 어, 그러마 했어요. 처음에는 굉장히 마음이 좀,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아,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 연세도 그렇고 세월 앞에 뭐 <laughs> 뭐, 뭐 어쩌겠어요. 장사 없다듯이. 아, 그래서 이제는 저희들도 마음을 좀 이렇게 그렇게 먹고 나니까 제가 좀 마음이 조금, 음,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동안에 그래서 제가 영상을 못 올렸답니다. 아, 그때 당시에는, 음, 한 달 전 뭐 요때쯤만 해도 어, 이 다육이들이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진짜 사실. 예, 그냥 엄마만 어떻게 잘 됐으면, 조금이라도 좀 차도가 있어서 어, 혼자 걸어 다니고 이렇게 생활하실 수 있을 정도만 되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그마저도 안 되다 보니까 뭐 이제는 뭐 의사들도 그렇고 저희 가족들도 형제들도 그런, 음, 이제 조금의 어느 정도의 마음가짐을 갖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좀 조금은, 어, 조금 아주 조금의 예, 여유가 좀 생겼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다육이들도 <laughs> 눈에 들어오네요. 아, 제가 그동안 집에 있지를, 사실은 집에 있는 날이 그닥 많진 않았어요. 그 간호병동에 엄마가 있었, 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연세 드신 분들은, 음, 아마 그 우리 유치님들도 연세 드신 그 연, 부모님들이 다 계시잖아요. 그분들이 병원에 입원을 하시면 이 심신미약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헛소리들을 많이 하세요. 그거를 선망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엄마는 선망이 너무 심했어요. 그래서 어, 가족들이 옆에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가서 대표로 제가 가서 이제 병원에서 어, 먹고 자고 했었는데 <laughs> 어느 날 엄마가 나를 보더니, 내가 이제 엄마 막 얼굴 닦여주고 물수건으로 닦여주고 막 그랬더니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아니 누구신데 저한테 이러냐고, 이런 말씀을 딱 하는데 가슴이 철렁하더라고요. 아니 엄마 아무리 선망이라도 자식을 이렇게 못 알아볼까. 아, 이런 생각에 아, 조금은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정신은 많이 돌아오셨어요. 근데 이제 그 육체적으로 너무 많이 힘들어 하시니까, 아, <laughs> 그래서 아, 요렇게, 에, 제가 영상을 여러분들과 아, 만나 뵙질 못했답니다. 아, 이제 지금은 이제 조금씩, 에, 이제, 에, 안정이 돼가고 있다 보니까 음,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아, 하나씩 눈에 들어옵니다. 그동안에 정말 봐주지도 못했어요, 우리 애들. <laughs> 그냥 그 병원에 있을 때도 어, 왜 이렇게 가을에 비가 많이 오는 거예요, 도대체가. 그래서 비가 하루가 멀다 하고 이렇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걱정은 사실은 되긴 했지만 그래, 어쩔 수 없다. 뭐 내가 여기 지금 서울인데 어떻게 <laughs> 집에 가서 아이들을 뭐 비닐을 쳐주고 그러냐. 내 남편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비닐을 칠까 그러더래서. 그래서 아, 그냥 냅두라고. 뭐 자기까지 고생할 필요 없다고. 그냥 애 냅두고 그냥 이 좋은 계절 가을에 맡기자고 그냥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니, 이 아이들이 그래서 그런가요? 비를 많이 맞기, 맞아서 어, 색감은 그닥 많이는 안 들었지만 어우, 너무너무 아이들이 어, 싱싱해요. 그리고 어젯밤에 비가 왔는가 봐요. 오늘 와보니까 지금 그 옥상 바닥도 다 젖었고 어, 우리 아이들 로제트에 지금 다 요렇게 물들이, 예, 조금씩 다 이렇게 어, 맺혀져 있어요. 아유, 요 모습 보니까 아유, 참 예쁘네요. 음, 그리고 그 저는 이 좋은 계절 가을에 그늘막을 지금 치우질 못하고 있어요. 어, 이 그늘막을 벗겨주면은 저희는 여기가 그, 그 안양천이 흐르고 있어서 그런가요? 어, 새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하여튼 그래서 이 새들 때문에 이 그늘막을 치워주질 못하고 있답니다. 제가 옥상에서 지금 한, 어, 삼 년째, 올해가 삼 년째예요. 삼 년째 키우고 있는데 삼 년 내내 <laughs> 이 좋은 계절 가을의 햇살을 아이들에게 직접적으로 비춰주질 못하고 있답니다. 원인은, 어, 새들 때문이에요. 아유, 이 새들이 너무너무 한두 마리가 아니에요. 진짜. 그래서 제가 엊그저께 옥상에 한번 잠깐 올라왔었는데 새들이 그날따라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 새 영상도 한번 찍어놨답니다, 제가. <laughs> 그때, 이때 아니면 못 찍는다 해갖고 영상을 찍어놨는데 제가 나중에, 어, 쇼츠에서 한번 올려드려 볼게요. 새가 어쩜 그렇게 많은지 여러분들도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그늘막을 못 치우고 못 걷어내고 이 좋은 가을 햇살을 아이들에게 못, 음, 직접적으로 못 저게 못 쐬어주고 있어요. 아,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이 가을 하늘, 이 가을 햇살, <laughs> 이 좋은 햇살을 아이들에게 좀 비춰주면서 색감을 더 빨리 빨갛게 내도록 해야 되는데, 아이고, 우리 여기 파랑새, 아이고, 얘가 이렇게 어, 이 카메라를 여기저기 좌우로 <laughs> 돌릴 때 보면 이 아이가 자꾸 눈에 들어오네요. 아유, 진짜 색감이 너무너무 예뻐요. 아, 그리고 여기 폴리린지아나도 이렇게 또 색감을 내고 있고, 아이들이 전반적으로 지금 다 그 여름에 힘들었던 그, 그 초록함, 그리고 현, 여름에 힘들었던 그 비실거렸던 모습들이, 아, 다, 아, 어디론가 가고 또 아주 짱짱한 그러한 그 기운만이 남아있네요.
아이, 근데 역시나 그 아직도 이렇게 좀 힘들어했던 아이들은 역, 아직도 힘든 것 같아요. 요게 티피인데 여름에 굉장히 이, 이 아이가 이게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리고 화상도, 아유, 여기 보세요. 여기 화상을 입었네요. 어, 아마도 이거, 아이고, 어제 그 비에, 어제는 그 해가 그렇게 강하지, 아, 어제 맞아요. 해가 좀 강했어요. 그래서 어제 요 해 때문에 화상을 입은 것 같아요. 아이고, 참. <laughs> 요 티피가 삼 년째 요 화분에서 있는데, 어, 좀 물 반응을 안 하고 그러면 제가 저기 분갈이를 해줄 텐데 물 반응을 너무 잘해요. 그래서 요 화분에서 지금 삼 년째 있는 아이인데 빛감은 하나도 내주진 않아요. 삼 년 내내 이렇게 초록초록한데도 아유, 올해는 좀 빛감을 내줄까 했더니 화상을 보여주고 있네요. <laughs> 아, 그, 그리고 여기 레티자 아이들도 이렇게 이제 초록초록했던 아이가 이렇게 이제 빨갛게 색감을 내주고 있어요. 아, 오늘도 지금 그 비가 어저께 와서 여기 아이들이 로제트가 다 젖어 있는데 지금, 어, 햇살이 아주 쨍쨍하게 내리쬐고 있네요. 아, 여기 보세요. 여기 휴밀리즈가 굉장히 예뻤어요, 저희 집. 예, 근데, 어, 봄부터 오는 비 다 맞고 이렇게 얼굴을 활짝 폈는데 이 아이가 이제 동그랗게 얼굴을 이제 다 이렇게 오므리면서 짱짱한 그 모습과 그 예쁜 색감을 내주면 참 예쁠 텐데, 어, 봄에 굉장히 예뻤던 아이가 이렇게 됐답니다. 근데 이제 끝입장에서 또 이렇게 색감이 올라오고 있어요. 아, 요 아이, 음, 다시 예뻐지겠죠? 어. <laughs> 요 앞에 아이들은 아유, 좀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게 잘 내고 있어요. 어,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뭐 영상을 자주, 자주는 못 올리겠지만 그래도 영상으로 여러분들, 어, 찾아뵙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에 그런 사정이 있어서, 어, 아마 한 한 달 정도 좀 넘게인가? 어, 영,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지, 어, 못했답니다. <laughs> 많은 분들 궁금해하셔서 오늘 그런 이야기를, 가정적인 이야기, 가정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해봤어요. 야, 여기 처녀병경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아, 근데 이 햇볕 때문에 색감이 카메라에 다 안 담아, 어, 안 담아지네요. 아, 그리고 요 앞에 레드베리도 이제 색감이 올라오고 있고, 루비 틴트는 뭐, 아유, 코끝 너무너무 귀엽죠? 요 아이가 조이라는 아이인데, 아, 진짜, 아, 이 아이가 묵어지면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근데 이제 요 끝에, 끝에가 이제 색감이 올라오고 있네요. 거기에 러우도 이렇게 색감을 다 내주고, 내주고 있어요. 아유, 여기는 그 굉장히 예뻤는데 오, 어제 그 비 맞아서 그런가 조금 색감을 뺀 듯 하네요. 어, 천우엽병경하고 닮은 옛날 다육이 명월이라는 아이예요. 어, 요렇게 아이들, 아이고 너무 예쁘네요. <laughs> 야, 요 아이 안 보고 갈 수 없네요. 라탐. 야, 진짜 아, 연꽃 같아요, 진짜. 우리 집에 또 연꽃 같은 애가 여기 하나 또 있는데 딥레드라고. <laughs> 정말 예쁘죠? 연꽃 같아요. 근데 이 아이가 빨갛게 물들어오면 엄청 예쁜데 아직은 이제 조금 이제 조금씩, 예, 들어오려고 준비 과정에 있는가 봐요. 어, 준비를 하고 있네요. 아이고, 요 뒤에 카시오 적금도 너무너무 예쁘게 물들어오고 있고요. 아이고, 또 하나의 요 집시 한번 보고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아이고, 되게 색감이 예쁜데 이 햇살 아래서 아, 좀 색감이 잘 안 나오네요. 예, 요렇게 오늘, 어, 오래간만에 여러분들에게, 에, 영상으로나마, 아, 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러분들, 어, 좋은 계절에, 어, 이 햇살에 아이들은 예뻐지지만 그래도 쌀쌀한 기운에, 에, 우리들은 또 감기가 걸릴 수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항상 건강하셔야 됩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된다. 아, 그 말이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어, 항상 건강하시고요. 여러분들 다음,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우, 갑자기 <laughs> 목이 막 메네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